세계 최고 경제대국인 미국의 신용에 큰 손상이 생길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현재 미국의 부채 한도 상황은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이것이 세계 금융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무엇인지, 그리고 현재 한국이 재평가를 받고 있는 이유, 지금부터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정부의 채무 한도 상향이나 연장을 둘러싼 우려와 긴장은 이십칠일 상원에서 공화당이 이를 저지하고 나서면서 급격히 커지게 되었습니다. 미국 정부 안팎에서는 부채 한도 합의에 실패하면 재무부의 현금이 바닥나는 날짜를 뜻하는 엑스데이를 시월 중순이나 십일월 초 정도로 예상해왔는데요. 옐런 재무장관이 미국 정부 부도라는 초유의 사태가 닥칠 수 있는 날짜를 시월 십팔일로 제시했기 때문입니다. 옐런 장관은 의회의 합의 실패는 노인수당과 군인 봉급 지급 지연 등으로 이어지고 근본적으로 글로벌 기축통화로서의 달러의 지위도 약화시킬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옐런 장관은 이십팔일 상원은행위원회에도 출석했는데요. 그녀는 재무부가 가진 매우 제한된 자원이 빨리 소진되고 있다며 시월 십팔일 이후 미국이 채무 이행 약속을 모두 지킬 수 있을지 불확실하다고 말했습니다. 만약 채무 한도가 해결되지 않으면 경제 재앙적 결과가 닥칠 것이며 미국은 금융위기와 경기 침체에 직면할 것이라고 밝혔죠. 미국이 생각보다 심각한 상황을 직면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경고는 여기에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채무 한도가 해결되지 않으면 미국 정부 부채 금리가 올라가고 이는 미국인 일반의 주택 모기지와 차량, 신용카드에 대한 이자 비용 증가로 이어질 것이라는 경고가 이어진 것입니다. 옐런 장관은 의회 지도자들에게 보낸 서한에서도 그냥 마지막 순간까지 기다리고만 있으면 기업과 소비자들의 신뢰에 심각한 해를 끼치는 것은 물론이고 납세자들의 이자 비용을 올리며 향후 수년간 미국의 신용등급에 부정적 영향을 줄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미국 정부의 부채 도대체 얼마나 되길래? 라는 생각이 드는 소식인데요. 미국의 국가부채 추이는 천구백육십육 년부터 계속해서 늘어났으며 이천이십일 년에는 거의 삼십조 달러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미국 정부가 세입만으로 감당할 수 없는 지출을 막대한 채권 발행으로 메워왔기 때문입니다. 이 년여 전 여야 합의로 올린 부채 한도는 이십팔조 사천억 달러였는데요. 현재 부채 규모는 이십팔조 사천삼백억 달러로 이를 조금 웃돕니다. 한화로 하면 약 삼경 삼천구백이조입니다. 보통 조 단위를 많이 접하고 사용하지 경자를 접할 수 있는 상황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사태의 심각성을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또 지난해 미국 국내 총생산이 이십조 구천삼백억 달러인 점을 감안하면 얼마나 많은 빚을 졌는지 알 수 있죠. 미국 의회는 천구백육십 년 이후 약 팔십 차례에 거쳐 부채 한도를 올리거나 한도 적용을 연장해왔고 트럼프 행정부에서도 이런 조치가 세 차례나 있었습니다. 그리고 올해 칠월 삼십일일부로 이 년간의 부채 한도 연장 조처가 실효된 것이죠. 이론적으로는 팔월부터는 부채 한도가 과거의 이십이조 달러로 되돌아간다고 할 수 있겠지만 사실 미국 재무부는 이때부터 부도에 이르지 않으려고 가능한 모든 수단을 동원해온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옐런 재무장관이 미국 정부 부도라는 초유의 사태가 닥칠 수 있는 날짜를 시월 십팔일로 제시한 것은 아마도 시월 십팔일이 되면 더 이상 쓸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인 것으로 보입니다.
해당 소식에 대한 해외 반응도 뜨거운데요. 관련된 소식이 활발하게 공유되고 있고 각국 네티즌들은 정치인들은 잠재적으로 자신들의 주머니에 피해를 줄 수 있는 어떤 것도 허용하지 않을 것이므로 미국은 디폴트를 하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액면가 일조 달러짜리 동전 발행은 언제쯤? 공화당은 정치적 이득을 위해 미국 경제를 인질로 잡는 것을 실제 전략이라고 결정한 것 같습니다. 지금 미국 의회는 세상에서 가장 멍청하고 위험한 치킨 게임을 하는 장난을 치고 있다는 등의 의견을 나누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민주당과 공화당은 서로 책임을 미루며 여전히 대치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 당시 협조를 했었던 민주당은 이제 야당이 된 공화당이 협조하지 않는 것은 부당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부채 한도는 원래 초당적으로 처리해왔다는 입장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공화당은 바이든 대통령이 마련한 삼조 오천억 달러 규모의 복지 및 기후변화 관련 예산에 반대하며 민주당이 알아서 하라는 식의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미국 예산 절차에서 의회가 예산 지출을 승인해도 이를 이행하기 위해서는 재정 적자가 발생합니다. 때문에 국채가 합의한 수준 이상으로 증가하면 의회가 지출을 승인해도 의회의 동의 없이는 추가적인 지출 예산 배정이 불가능하죠. 오른손은 허락은 하는데 왼손이 막아버리는 모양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민주당과 공화당이 합의에 이르지 않으면 미국 정부는 부도나 셧다운에 이를 수 있는데요. 우리에게 조금 생소한 단어일 수 있는 셧다운은 쉽게 말해 정부 업무가 정지되고 폐쇄되는 상황입니다. 민주당과 공화당이 합의에 이르지 않아 추가 예산 배정이 불가능해지면 정부가 갚아야 할 국채의 원금이나 이자 지급이 멈추면 이것은 소위 디폴트가 되어버립니다. 우리가 외환위기 겪는 국가들에서 많이 들어봤듯이 국가가 돈이 없어서 돈을 못 갚는 상태와 비슷한 상태가 되는 것인데요. 미국의 경우에는 돈이 없어서 못 내는 것이 아니라 의회가 승인을 하지 않아서 돈을 내지 못하는 상황을 맞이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디폴트가 될 이런 염려가 생기면 미국 재무부는 어쩔 수 없이 이미 다른 목적으로 할당받은 돈, 예를 들어 정부 시설 유지와 공무원 월급, 사회연금 지급 등으로 할당된 돈을 원래 목적에 쓰지 않고 이자와 원금을 납부하게 됩니다. 다른 곳에 쓰여야 할 돈을 끌어다 쓰며 돌려막기를 하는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상황을 이렇게 해결하게 되면 공무원들의 월급을 주지 않거나 늦게 주어야 하기 때문에 임시휴가를 보내거나 정부시설이나 국립공원 같은 것을 폐쇄시키는 방식으로 정부 업무가 폐쇄됩니다. 이러한 상황이 바로 셧다운입니다. 무디스는 만약 미국이 디폴트로 간다면 미국의 부, 즉 미국의 가치가 약 십오조 달러 떨어질 것이며 일자리는 약 육백만 개가 없어질 것이라는 계산을 내놓은 상태입니다. 세계 최고 경제대국 미국을 흔드는 국채, 그리고 그 뒤에 숨겨진 사실은 새삼 우리나라가 정말 대단한 나라라는 것을 실감하게 해주고 있습니다. 재정이 건실한지를 따지기 위해서는 국가부채 수준을 나라 전체 경제 규모와 견주어 비교하는데요. 우리나라의 국내 총생산 대비 국가부채 비율은 이천이십 년 사십팔 점 칠 퍼센트로 경제협력개발기구 삼십칠 개 회원국 중 십일 위, 국제통화기금 IMF 백구십 개 회원국 중 칠십오 위, 지 이십 중 다섯 번째로 낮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한국은 어떠한 국제 기준에 비춰보더라도 국가 부채 비율이 낮고 그래서 재정이 건실한 나라에 속하고 있는 것이죠. 한국은 튼튼한 재정을 토대로 천구백구십칠 년 IMF 외환위기와 이천팔 년 금융위기를 비교적 쉽게 이겨냈다고 할 수 있습니다. IMF 위기 당시에는 부실한 금융사에 백이십조 원이라는 엄청난 공적 자금을 투입해 경제를 정상화시켰죠. 만약 건실한 재정이 없었다면 절대 불가능한 일이었을 겁니다. 대체로 개발도상국은 국가부채 비율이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경제 규모가 작고 국내 자금도 없어 경제개발 자금을 외국에서 빌려와 부채 비율이 쉽게 상승하기 때문입니다. 반면 외국에서 빌리는 것을 최소화하면 국가부채 비율은 낮지만 그만큼 경제발전도 더디다고 할 수 있는데요. 그럼에도 한국은 국가부채 비율을 낮게 유지하면서 눈부신 경제발전을 이루었습니다. 거의 불가사의에 가까운 일이었다는 평가가 나왔던 이유입니다. 그리고 천구백육십 년 일 인당 국민소득 팔십 달러의 최빈국이 최단시간 내 선진국 대열에 진입한 한강의 기적을 설명하는 비밀이 재정에 숨어 있었습니다. 개발도상국이 한국의 사례를 참고하고 롤모델로 삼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첫 번째 비밀은 재정의 경기 조절 기능을 고려하지 않고 건전성 위주로 운영했다는 점이었습니다. 경제 이론에 따르면 경기가 어려우면 적자 재정을 해서 경기를 진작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정부가 빚을 내서라도 도로 건설 같은 투자 사업을 하고 줄어든 일자리를 만들라는 건데요. 한국은 경기가 어려울 때도 빚을 내지 않는 균형 재정을 고집했습니다. 두 번째 비밀은 국민 생활과 관련된 재정 지출을 최소화했다는 점입니다. 개발도상국에서 국가 부채가 쌓이면서도 경제개발 동력이 취약한 이유는 교육과 의료, 주택 등에 정부가 주로 돈을 쓰기 때문입니다. 개발도상국들은 학교나 병원을 짓는 것이 국가의 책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개발도상국은 자본이 부족하기 때문에 정부 돈으로 학교나 병원을 지으려고 하다 보면 정작 시설 공급도 더디고 국가 부채만 금방 쌓이게 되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한국은 가난한 시절에도 이들과는 달리 한정된 재정을 도로와 항만, 공항과 철도 등 소위 수출 산업을 지원하는 인프라를 단기간 내에 확충하는 데 집중한 바 있습니다. 이런 방식의 건실한 재정 운영은 외국 자본을 끌어오는 데 큰 역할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현재 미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은 이전에도 비슷한 사례가 존재했습니다. 그러나 결국 양당이 극적으로 합의에 성공했고 실제 미국이 국가부도 사태까지 간 적은 없었는데요. 이미 디폴트 우려가 커지는 것만으로도 글로벌 경제에는 악영향이 생기고 있습니다. 디폴트 벼랑 끝에 몰린 미국의 상황이 어떻게 흘러갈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정보가 되셨다면 그것만으로도 감사드립니다. 늘 새롭고 유익한 뉴스를 전하는 로버튜브 되겠습니다.